교회를 다녀도 외도를 하고요. 교회를 안 다녀도 외도를 합니다. 절에 다니는 사람도 외도하고요. 스님도 외도를 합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확률 개념이 들어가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외도를 안 하는 사람은 도대체 누구냐 그러면 외도 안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 못하는 거지 안 하는 사람은 없어요. 못하는 거죠. 그러면 왜 못할까? 외도를 못할 때는 못하는 이유?
돈이 없거나.
예, 찌질이거나 여자들이 쳐다를 보질 않아. 여자들이 나한테 한 명도 관심을 안 주는 찌질이던가. 두 번째, 진짜 돈이 없어가지고 하루하루 먹고 살기 바빠 죽겠는데 지금 뭐 어디 가서 그 사람 커피값도 하나 사줄 돈이 없어. 그러던가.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습니까? 세 번째는 방금 여러분들이 가장 그리던 말 뭡니까? 이거는 나쁜 거라서, 즉 도덕적, 자, 이렇게 이제 도덕이니 윤리니 이렇게 되면 안 되고 그런 환경이 만들어지고 이렇게 환경을 만들어 버립니다. 요 환경이 요렇게 환경을 딱 만들어 놓은 이 가능성은 과연 몇 퍼센트나 될까요?
0.004%.
저는 퍼센테이지를 논하기가 너무 어렵다는 거예요. 어쩌면은 제가 못 만나봤을 수도 있어요. 지금까지 살면서. 그만큼 확률이 희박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아까도 얘기를 했지만 내 남편이 외도할 확률은 굉장히 높습니다. 굉장히. 최소한 밖에 나가서 사회활동을 하고 있고 경제적인 기본적인 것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찌질이 아니야. 여러분들 남편이 찌질했으면 여러분들 결혼했을 것 같아요? 결혼 안 했어요. 여러분들 눈이 보통 눈이 아니라니까요. 그 많은 놈 중에 왜 하필이면 남편이랑 결혼했을 것 같아요? 가장 괜찮은 놈이었기 때문에 결혼한 거예요. 여러분들 눈에는 이미 검증된 사람이야.
콩깍지가
자, 콩깍지든 눈에 뭐가 씌었던 간에 중요한 건 뭐냐면 바로 핑크렌즈 효과 같은 콩깍지가 씌이지 않으면 결혼을 못 하잖아요. 그런데 그래서 애도 낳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같으면 애 낳으라 그러면 낳겠어요 지금? 물론 또 낳아도 됩니다. 자, 그런데 이 관련되어 있는 이런 일들을 이런 범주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이라면 여러분들 같으면 이미 찌질한 사람, 돈 없는 사람, 진짜 말 그대로 땡전 한 푼 없어 미래 희망도 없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랑 결혼 여러분들 못합니다. 자, 그런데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뭐 관련돼서 여기에 해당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결혼합니까? 이것조차 생각 안 하고 합니다. 좋아서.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그러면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무엇을 생각하냐면 내 남편은 언제든 죽기 전에 언제가 발생될지 모르지만 언제든 지금까지는 발생이 설령 안 됐더라도 내일 될지 1년 후가 될지 아무도 모른다라는 것을 빨리 알아야 돼요. 그래야 뭐를 할 수 있습니까? 예방을 할 수 있어요.
이 예방법이 뭡니까? 예방법이 바로 인간관계를 맺어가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엄마로서도 살아가야 되지만 아내로서도 살아가야 되고 연애하는 여자로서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이 세 개가 기초가 바탕이 되는 상태에서, 그리고 이런 문제들을 항상 안테나 딱 세워놓고, 그리고 자존감을 갖고서 서로의 의견에 관련되는 걸 많이 나누게 되면은 외도하라고 띠밀어도 안 합니다. 외도하라고 띠밀어도. 아내도 마찬가지고 남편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그러지 못하기 때문에 자꾸 엇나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중독이라는 것에 빠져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걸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서 예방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은 지금 이미 발생이 돼서 치료를 해야 되는 사람들이지만 발생되지 않은 사람들은 예방을 해야 돼요. 언제든 발생할 수 있어요. 그런데 예방해서 발생 안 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발생되고 난 다음에 치료할래요? 기왕이면 예방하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치료를 하고 나면은 예방법까지 다 가지고 있게 돼요. 치료를 하고 나면. 그러면 남편이 또 뭐를 했다? 갖다 버리고 새로운 하나를 삑 잡아놓으면, 연애해가지고 삑 잡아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제 예방법도 가지고 있겠다. 진짜 행복하게 살 수 있다니까요. 그래서 지금 이 사람이랑 행복할래 말래 가지고서 힘들어하지 말고 일단은 좀 내비리 둬봐. 그리고 나를 회복해 놓고 기회 주고, 기회를 줬는데도 아니야? 그러면 갖다 버리고 연애해서 다시 결혼하면 돼요. 그렇다고 내 아이가 바뀌는 것도 아니에요. 아, 남편이 아이를 키운다? 그래도 내 아이예요. 여러분들은 큰 착각하지 마세요. 그래서 항상 뭘 갖냐면 나를 중심으로 나를 빨리 얼마나 빨리 회복을 하느냐가 여러분들의 성패가 좌우됩니다. 이 예방법 없는 상태로 다시 예방법 없는 상태로 여기 치료돼서 예방법 없는 상태로 가지고 다시 살면 또 발생해요. 예방하는 방법을 모르잖아요. 그러면 또 발생합니다. 앞으로 2년 후에 3년 후에 지금이야 멈췄을지 모르나 2년 후에 3년 후에 또 발생해요. 여러분들 경험 다 있잖아요. 그래서 외도는 없으면 모를까? 한 번 발생되고 나면 또 언제 발생될지 아무도 몰라요, 그거는. 그래서 혹시라도 내가 가면서 과거에 조금 그런 일이 있었다? 약간 그런 것 같아 라고 생각 들면 이후여를 막론하고 예방법부터 빨리 배워놓으셔야 돼요. 예방법. 그런데 예방은 안 하잖아요. 여기 예방하러 오세요 그러면 누가 와요? 아무도 안 옵니다. 왜? 나에게는 절대 발생 안 할 거니까. 미안한데 그분들이 더 빨리 발생해요. 항상.
왜? 그러면은 예방법이 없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지금에 있는 상황이 지금은 여러분들이 힘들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옆에 외도 없이 지금 나름대로 잘 살아가는 그 부부가 10년 후에 만약에 이런 일이 벌어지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거기는 더 죽고 삽니다. 여러분들은 이미 예방주사를 맞고 있는 중이에요. 기왕이면은 미리 맞아두더라면 참 좋았을 건데 지금은 이제 상처가 있기 때문에 치료를 하고 예방주사를 맞아놔야 되는 거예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아직 인생이 더 많이 남아있거든요. 그리고 삶도 많이 남아있고 그걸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주시면 됩니다.